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문재인 중국몽, 윤석열 미국몽. 네, 이 문재인 정권에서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 베이징 대학교에서 강연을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작은 나라지만 중국몽 같이. 이 티비조선에서 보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에, 여기 보게 되면은 에, 베이징 대학교에서 어, 학생들 강연하면서 중국몽, 그, 에, 즉 중국의 꿈을 함께 하겠다고 어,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에, 문재인 중국몽이 중국만의 꿈이 아니라 아시아 모두 나아가서는 전 인류와 함께 꾸는 꿈이 되길 바랍니다. 네, 중국몽은 중화주의를 부활시키겠다는 시주석 집권 이 기의 핵심 슬로건이죠. 네, 그래서 시진핑은 에, 신시대 중국 특색의 사회주의 위대한 승리를 위해 노력하며 중화민족의 위대한 중국몽을 에, 실현하기 위해, 그러니까 시진핑식의 중국 특색의 사회주의의 위대한 승리를 위해 에, 이것을 이제 중국몽이라 그러는데, 중국을 높은 산봉우리 대국이라고 표현하고, 네, 그러면서 높은 산봉우리가 우리 주변에 많은 산봉우리와 어울리면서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에, 반면 우리나라는 작은 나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에, 윤봉길은 한국 에, 독립운동사의 영웅 중 어, 한 명입니다. 그의 거사로 한국의 항일운동은 중국과 더 깊게 손을 잡았다. 또 이런 얘기도 했는데요. 이 결국에는 이 중국몽을 함께 하겠다 하면서 뭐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 보면은 완전히 지금 뭐 이 문정부 때 보면은 중국, 예, 중국의 편에 서 가지고 중국 북한의 편에 서 가지고 예, 굉장히 저자세의 그러한 외교도를 펼친 부분을 비판을 많이 받고 있죠. 그래서 이 중국몽, 네, 그래서 문재인은 중국몽인가? 저는 이거 영상을 보면서 이게 진짜 이게 가짜 영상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가짜 영상. 그런데 지금 보게 되면은 이 지금 이 팔짱을 끼고 있는데 지금 미국이 결국에는 에, 강달러를 만들면서, 예, 강달러를 만들면서 미국이 기축통화의 독점을 이루기 위해서 예, 미국이 강달러를 만들어서 자기들이 강달러를 전개하게 되면 경기 침체가 올 걸 아니까 예, 결국에는 Made in America 해가지고 모든 제조업 예, 미국으로 와라. 그래서 세계 공장들을 미국으로 끌어당기고 있어요. 그 삼성, 현대, 엘지, 에스케이, 뭐 한국의 바이오 생명과학 미국으로 가고 있고, 백육십칠억 이하로는 상속세, 증여세 없다. 한국의 부자들 끌어당기고 한국의 기술자, 유학생들 끌어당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쟁 위기를 만들어서 무기를 판매하고 있고 이간질하고 뿐만 아니라 에, 각종 에, 이 에너지 공급망 에, 그리고 식량 공급망을 미국이 에, 독점하려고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마크론도, 에, 프랑스의 마크롱도 미국을 강력하게 비판했고, 독일도 이런 식으로 하면 미국과 무역 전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서야 유럽도 에, 미국에게 속았다라는 걸 알고 반기를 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그러면 유럽식의 에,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시행하겠다 이러고 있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지금 완전히 미국몽에 빠져 있는 거예요. 미국몽에. 그래서 미국이 금리를 올리니까 한국도 덩달아 계속 그냥 급격한 금리를 인상을 하면서 미국이 금리를 막 올릴 때 옆에서 바람잡이를 해줘야 됩니다. 그 바람잡이를 해줘야지만 걸려들거든요. 근데 중국이 걸려들지 않았어요. 중국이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이 걸려들기를 바랬겠죠. 예, 그러면은 에, 미국이 계속 금리를 올릴 때 중국도 덩달아 막 올리다 보면은 중국의 가계와 에, 그리고 중국의 무역 그리고 기업이 다 박살납니다. 그거를 에, 생각했는데 미국은 걸려들지 않고 한국은 그냥 들러리를 선 겁니다. 들러리. 미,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었고요. 이런 정황으로 펼쳐진 게 지금 계속 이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우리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 이 역환율 전쟁, 에, 원래는 환율 전쟁이다 그러면은 금리를 내려가지고 에, 무역을 활성화시키고, 금리를 내리게 되면은 무역을 활성화를 시키고 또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어요. 대신 자국민들이 해외여행이 부담이 가서 해외여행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러한 환율 전쟁을 그동안은 미국이 에, 환율 전쟁을 해왔어요. 저, 중국과. 근데 지금은 역환율 전쟁을 해가지고 강달러를 만들어가지고 주변국 궁피파 전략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그냥 들러리를 서고 있는 게 한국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삼성현대, 엘지, 에스케이, 바이오생명과학 미국으로 계속 가고 있고, 거기에 그냥 대통령이 들러리 서고 있고, 그건 막아야 되는 거거든요. 한국을 위하여 한국에다가 우리가 한국의 발전을 도모하자, 사 차 산업을 패권을 한국이 주도하자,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완전히 미국몽을 꾸고 있는 게 아니냐. 예? 또 바이든이 선물해준 뭐 선글라스를 쓰고 돌아다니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지금 유럽이 미국을 대하는 태도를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국은 완전히 문재인은 중국몽에 빠져가지고 나라를, 우리 국민들과 나라를 힘들게 만들고, 이 윤석열은 지금 미국몽에 빠져가지고 급격한 금리 인상에 동조하면서 결국에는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면서 관광객을 끌어당기고 돌파하는 길을 무역으로 찾고 있고 아세안에서 주도권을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은 일본하고 무역도 지금 밀려버리고 거기에다가 가계 기업까지 다 침체되고 죽어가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펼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경제는 정치적으로 흘러가면 안 됩니다. 오직 국민들의 민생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삶 속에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걸 정치적으로 풀려고 하니까 결국에는 이런 고통 속에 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 보세요. 안보는 미국하고 가지만 경제는 반대로 가고 있어요. 경제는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면서 자주적인 정책을 펼치고 있는 거예요. 중국도 금리를 내리다가 동결하면서 자국민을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 완전히 미국의 들러리만 서고 있는 이런 모습이다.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 경기 침체, 지금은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이잖아요. 경기 침체 상황에서 예, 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 물가가 올라가는 현상은 공급망이에요. 공급망. 빨리 아세안이나 다른 국가들을 통해서 공급망을 푸는데 총력을 기울여야지, 이런 식으로 미국몽에 빠져 있고 이 좌파들은 중국 만세, 북한 만세 하고 있고 우파들은 미국 만세 하다가 나라 망합니다.